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킵장 왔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 아주 잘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아이고야, 저번에 제가 <laughs> 일하다 말고 요렇게 그냥 갔습니다. 아우, 진짜뿐. <laughs> 자, 근데 저번에 언박싱 한 거 있잖아요. 이게 드로잉이거든요. 드로잉이 지금 두 마리밖에 안 보이죠? 어, 하나가 이렇게 지금 딱 잘 말랐나 하고 봤더니 물이 또 차 있는 입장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아이도 색깔이 좀 요 이상하게 물이 찰랑말랑 하는 것 같아요. 음, 요것이 왠지 회생불능할 것 같은데 그냥 완전 진짜 공기 통하라고 완전 빼놨어요. 이렇게 화분에 담가 놓지도 않았어요. 음, 이거 우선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른 애들 이렇게 그냥 그 뿌리 뽑아놓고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은 이제 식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화분채로 <laughs> 온 애도 있고 지금 막 뿌리 뽑혀갖고 저기 흙 털어갖고 온 애들이 제법 있어가지고 이제 그 아이들을 오늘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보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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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흙이 범벅이 돼갖고 못 보여드리겠다. <laughs> 짜잔, 요거 요거 뭐냐면 퓨베센스예요. 퓨베센스 길쭉길쭉 하잖아요. 이건 환엽 퓨베센스랍니다. 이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옛날에 영상에 우리 여기 그린토마토 사장님 화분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거기 심어진 애 처음에 오픈 영상 있거다. 어, 그때 요거 한번 보여드렸는데 얘가 퓨베센스였대요. 근데 환엽으로 나온답니다. 저는 몰랐거든요. 그래갖고 어, 퓨베센스 같이 생겼는데 얘는 뭔가요? 제가 막 그랬었는데 퓨베센스 환엽 버전이래요. 자, 요거 집에서 있던 얘 시에라입니다. 음, 요렇게 됐어요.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갖고 집에서 데리고 왔어요. 자, 볼까요? 얘는 이제 리토스 모둠입니다. 제가 한선원 그 쿠팡 쇼핑하다가 <laughs> 리토스 모둠을 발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일반 그, 그 뭐지? 어, 리토스 모둠이 있고요. 꽃배기라는 버전이 있거든요. 얘는 꽃배기 버전입니다. 어, 이렇게. 요거 그 사용 설명서가 있더라고요. 시월까지는 그대로 키우고 시월에 분갈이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갈등입니다. 얼른 이쁜 데다가 심어주고 싶은 그런 갈등. 자, 저번에 마호가니 뚜껑 제가 벗겨놨죠. 이제 색도 들어오고 있고 똥똥해지고 있어요. 똥똥. 자, 아이고야, 이렇게 자연 탈피. 어, 몰랐는데 그 꾹꾹이 언니 영상을 보니까요, 그 요렇게 코너들이 이제 내가 강제로 탈피하면 물을 주면 안 되고 자연적으로 탈피하는 거는 물 줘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자연 탈피는 물 먹, 먹, 어, 줘도 된다 합니다. 네, 아유, 또 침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엎드려 있으니까 그런가 봐요. 자, 자, 요, 요거는 엘렌입니다. 엘렌. 어, 이거 이쁘다는 사람 제법 많더라고요. 엘렌. 이거 얼른 식재해갖고 여러분 구경시켜드릴게요. 엄청 이쁘게 하고 싶네. <laughs> 이거 제가 그린토마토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지금 짜잔, 저번에 그린토마토 사장님네서 이제 구매했던 거, 아, 요거는 그 선물 받은 거구나. 어, 사장님 여기가 페인트가, 아, 그 잉크, 잉크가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래? 이 색 염료가 너무 페인트처럼 나왔다고 이거 빼놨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 너 가져라.
<laughs> 자, 근데 여기다가 요거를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렇게 사장님이 코디를 해주셨어요. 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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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볼게요. 음, 그리고 짜자잔, 또 뭘 보여드릴까? 여러분, 여러분, 제 베란다에서는 맨 파리만 보이고 모기만 보이고 딱정벌레밖에 없는데 여기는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짜잔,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거 글로, 골든 글로우거든요. 예전에 짱짱이 다육맘님 그 일 등 달리기 해가지고 이거 그거 뭐 일 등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 요거 골든 글로우인데, 오, 저렇게 잠자리가 있습니다. 저 잠자리가 음, 골든 글로우를 어, 빨아먹진 않겠죠? 어, 여기 있는 어, 거미, 파리, 모기를 잡아먹겠죠? 음, 이 얘는 육식 곤충이니까요. 어, 아이들 제가 저번에 살균제를 좀 치고 갔긴 했는데 살균제 때문인지 몰라도 조금 조금 이렇게 그 약해처럼 요런 자국들이 있네요. 어쩌겠습니까? <laughs> 그래도 아파서 죽는 것보다 낫죠? 어, 조금 제가 눈 질끈 감고 있으면 됩니다. 아이들 다 잘 있긴 하, 있습니다. 다 잘 있습니다. 잘 있고, 요 당인도 잘 있고. 자, 당인. 아이고야, 세상에 당인 저 생장점 부분 보실래요? 엄청 막 뭐가 막 생기고 있네요. 꼬물꼬물 꼬물꼬물. 자, 백미도 요렇게 있고. 자, 와, 자금우도, 자금우 애기도 바글바글 나오고 있고요. 자, 이 바, 이 바이솔이 안 죽는 것이 저는 제 스스로가 너무 대견하다니까요. <laughs> 자, 이렇게 비싼 거. 좀 오면요, 너무 죄송하지만 좀 이 있잖아, 가격 좀 나갔던 애들 좀 먼저 쳐다보게 된답니다. 자, 보세요. 와, 얘가 그 저 뭐지? 키메라 금이거든요. 키메라 금인데 색깔 더 들어왔네. 와, 요거 이거 꽃빛 아니다. 쪽빛, 쪽빛. 꽃빛이 아니라 쪽빛. 자, 요거는 무지개. 어, 이쁘다, 이쁘다. 이거는 흑장미. 자, 어머, 보세요. 이거 애, 물찬 거 같죠? 근데 이거 물찬 거 아니에요. 이게 해피너스거든요. 해피너스인데 이게 얼마나 묵어졌는가, 이게 맑게 된 거예요. 진짜 눈부실 정도로 맑네요. 자, 요렇게. 이거는 저번에 대그 당근토끼님이 심어준 거랍니다. 사비아노 로즈가 이렇게 이쁩니다. 색깔 이제 더 들어왔어요. 어, 요즘 좀 날씨가 좀 추웠어서 그랬었나? 그 있잖아요. 기온이 조금 내려갔었잖아요. 음, 색깔이 조금 왠지 들어온 느낌? 자, 어, 저의 퓨베센스는 요런 느낌. 자, 아, 요것이 이게 좀 봐야 되거든요. 엘리제 철왕과 기예요. 근데 요 부분이 목대가 조금 회색빛이던데, 에이, 이거 자르기가 애매해갖고 안 잘랐어요. 그랬더니 왠지 느낌이 이상합니다. 뭐 근데 그럴 줄 알고 심었으니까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이고야, 아이들 다 잘 있네요. 자, 어머나, 어, 자, 요, 이것도 우리 짱짱이 다육맘님 영상에 보니까 그 이 아이 비슷한 아이였지 않나 싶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자를까 말까, 이거 죽은 거 아닌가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 이, 그, 이, 어, 어머, 나 영상 어딜 보고 있는 거야? 거기, 어, 너무 죄송합니다.
아까 <laughs> 잠자리 확대해 놓고 그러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생겼네요. 자, 요거는 요거는 음, 뭐더라? 아, 말간. 아, 말간이다. 말간이 좀 똘똘해지고 있네요. 자, 그다음에 와, 요거는 레드, 레드 문. 어, 레드문. 자, 요거는 개나리. 우와, 얘는 분지한다. 요거, 요거, 그쵸? 이거 라, 어, 라이, 라일락? 하, 무슨 라일락이더라? 어, 아, 라벤더. 아, <laughs> 라벤더 로즈. 응. 자, 요거는, 음, 이거 이름 뭐냐면요. 자, 생각 좀 할게요. <laughs> 대박 웃겨. 그 영자 언니가 저번에 <laughs> 어 뭐지? 짱짱이 다육맘님 실방에 들어갔더니 어, 남의 건 잘 맞추면서 자기 건 모른대요. <laughs> 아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영상 찍다 보면요, 말해야 되지, 뭐 찍을까 생각해야 되지, 막 카메라 들고 있어야 되지, 이름 맞춰야 되지, 막 이러니까 그 막 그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음, 여기 지젤도 어우 이쁘다. 오, 요 와서 프릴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지젤은. 음, 오, 조금 이제 물이 조금 볼랑말랑하네. 그래도 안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아모르도 이렇게 이쁘고요. 러블리오도 이거 다 잘라갖고 심었었는데 음, 괜찮습니다. 자, 그때 심어놓은 거. 오, 아, 이, 이 아이를 보여줘야 되겠구나. 어, 그때 심어놓은 아이예요. 음, 가운데는 이제 <laughs> 그 은우인데 우선 제가 집에서 갖고 온 은우랑 같이 합식할 건데 그 아이가 이 아이보다 못 나갖고 걔 이뻐지길 좀 기다리고 있어요. 자, 요거, 요거 알로하, 알로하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음, 타이다이. 타이다이입니다. 타이다이. 자, 요거는 어, 엑스플랜트에서 데리고 왔었고, 요거는 모두 다 좋아요에서 데리고 온 거예요. 어, 아유, 이게 막 로, 로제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자, 어, 또 two shot, 또 two shot 잡아볼까? 짜잔! 아, 쓰리 샷? <laughs> 자, 요거는 타이다니, 다이. 그 다음에 요거는 여제? 어, 이다, 얘는, 어, 로제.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입장이 로제 같죠? 자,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로제 입장입니다. 짜잔! 이거는 타이다이 입장입니다. 조금 비슷한 것 같나요? 음, 다른 거랑 닮았다 하시는 거 있으면 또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자, 이래서 저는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엄마야, 얘가 물이 계속 차더니 어, 결국은 이상해지네. 예, 예, 물 차더라고요. 음, 결국은 이상하네. 그러니까 물이 차면 그렇더라니까요. 한나 이상한 애 발견. <laughs> 발견. 저거는 제가 그 잘라서 심어가지고 뿌리가 제대로 안 내린 상태에서 아마 물 먹어서 그럴 거예요. 음, 이 인내심 부족한 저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인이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당인도 예쁘고 아까 당인 보여드렸나? 자, 여기 홍사, 홍사도 이렇게 빵떡이가 되고 있어요. 오, 색깔 예쁩니다. 이렇게 연두연두한 아이들 사이에서 이렇게 홍사 딱 있으면 예쁩니다. 자, 그리고 수천 가지 얼굴을 보여준다는 파노라마. 파노라마가 보라색도 있죠. 금도 있죠. 여기 생얼도 있죠. 음.
자, 저는 얼른 이제 영상 마치고요. 어, 다시 어, 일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육이는 내 운명이었어요.